여러분, 금요일 저녁에 그 설렘 아시죠? 이번 주말은 알차게 보내야지 다짐하며 계획 세우는 그 기분. 근데 현실은 토요일 아침 늦게 일어나 넷플릭스 틀고 배달음식 시켜 먹다가 정신 차리면 일요일 밤 또 주말을 날렸네 하며 자책하는 그 순간 익숙하지 않나요? 평일엔 새벽에 일어나 운동하고 일정 꼬박꼬박 챙기며 열심히 사는데 왜 주말만 되면 무너질까요? 오늘 6분만 집중해주세요. 주말이 여러분의 루틴을 망치는 진짜 이유, 그리고 그걸 뒤집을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단, 부드러운 위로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주말을 되찾기 위해 단단히 점검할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왜 우리는 주말에 늘 무너질까요? 평일엔 바짝 조여서 살면서 주말엔 좀 쉬어도 되지 하며 모든 걸 놓아버리죠. 주말은 내 자유시간이야 라며 늦게 일어나고 계획했던 독서, 운동, 자기계발 다 미뤄요. 심지어 평일에 열심히 했으니까 주말쯤이야 라고 스스로 합리화하죠. 근데 이게 진짜 문제예요. 주말 방치가 단순히 이틀 낭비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의 삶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도미노예요. 첫째, 루틴 붕괴. 평일에 쌓은 규칙적인 습관이 주말에 무너지면 월요일 다시 시작하는데 엄청난 에너지가 들죠. 둘째, 자존감 하락. 또 주말을 허비했어 라는 자책이 쌓이면 자신에 대한 믿음이 흔들려요. 셋째, 장기적 실패. 주말마다 리셋되면 1년, 5년 뒤에도 목표는 제자리예요. 평일의 노력, 주말에 다 날아갑니다. 이게 주말 방치가 만드는 무서운 함정입니다. 솔직히 말해봅시다. 주말엔 자유롭게 살아야지 라는 그 로망, 진짜 행복한가요? SNS 보면 주말에 브런치 먹고 카페에서 여유 부리는 사진들 많죠. 저렇게 살아야 성공한 삶이지 하며 따라하지만 현실은 소파에서 빈둥대다 시간만 흘리고 월요일 되면 피로와 후회만 남아요. 그 화려한 주말 라이프는 필터 씌운 환상일 뿐이에요. 진짜 문제는 주말을 쉬는 시간으로만 보는 태도예요. 주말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평일에 쌓은 루틴을 이어가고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입니다. 주말을 망치면 평일의 노력도 물거품이 돼요. 2025년이 끝날 때 또 똑같은 일상이라며 한숨 쉬고 싶지 않다면 지금 주말을 점검해야 해요. 좋아요. 이제 주말을 여러분의 동맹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평일 루틴을 주말에도 이어갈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단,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핑계는 내려놓으세요. 첫째, 주말에도 작은 앵커 만들기. 평일 루틴 전부를 지킬 필요는 없지만 핵심 하나는 유지하세요. 예를 들어 평일 아침 10분 스트레칭 한다면 주말에도 똑같이 해보세요. 저는 주말에 늦게 일어나도 커피 마시며 5분간 하루 계획 적는 습관을 들였는데 하루가 훨씬 단단해지더라고요. 이 작은 고리가 루틴을 지켜줍니다. 둘째, 주말에 유혹 차단. 넷플릭스, 배달음식, 늦잠의 유혹은 강력해요. 방법? 주말 아침 9시까지는 일어나서 간단한 산책부터 시작하세요. 배달 앱은 주말엔 알림 끄고 대신 냉장고에 간단한 식재료 준비해두세요.
저는 주말에 TV 대신 책 한 챕터 읽는 목표를 세웠더니 집중력이 살아났어요. 환경을 조정하면 행동도 바뀝니다. 셋째, 주말에 나만의 목표 세우기. 주말을 쉼만으로 채우지 말고 나를 위한 작은 성장을 설계하세요. 예를 들어 새로운 요리 도전, 30분 스킬 공부, 가족과 대화 시간. 저는 주말마다 이번 주말엔 나를 위해 이걸 해낸다 하나 정하는데 이게 자존감을 채워주더라고요. 주말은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시간입니다. 2025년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세상은 계속 주말엔 느슨하게 살아도 괜찮아 라고 속삭일 거예요. 하지만 진짜 성공은 평일과 주말을 하나로 이어 자신의 삶을 설계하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여러분의 주말은 낭비가 아니라 성장의 연장선입니다. 이번 주말 딱 하나만 실천해보세요. 아침 9시에 일어나 5분 산책하거나 한 가지 목표를 정해서 실행해보세요. 이 작은 선택이 2025년을 완전히 바꿀 겁니다. 지금 바꾸지 않으면 언제 할 건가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주말을 깨웠다면 댓글에 이번 주말부터 달라진다 라고 적어주세요. 우리 함께 진짜 변화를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이 여정 같이 가고 싶다면 채널 구독으로 힘을 보태주세요. 여러분의 주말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입니다.